안녕하세요. 한국사회과학 지식문화 채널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논문은 경상대학교 정성진 교수가 2019년에 발표한 1990년대 이후 마르크스에 대한 사회론 연구의 혁신, 어소시에이션을 중심으로입니다. 이 논문은 1990년대 이후 마르크스주의 대안사회론 연구 분야에서 이루어진 성과들에 기초해 마르크스에 대한 사회론을 어소시에이션 개념을 중심으로 새롭게 해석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. 이 절에서는 마르크스에 대한 사회론은 어소시에이션 개념을 핵심으로 한다는 점에서 기존의 전통적 마르크스주의에 대한 사회론과 결정적으로 다름을 보입니다. 3절에서는 어소시에이션 개념을 키워드로 해 마르크스의 관련 텍스트를 읽는 방식으로 마르크스에 대한 사회론이 초중 후기에 걸쳐 진화하는 과정을 검토합니다. 이를 통해 1848년 혁명을 분수령으로 중후기 이후 마르크스에 대한 사회론은 초기 공산당선언 위 국가 집권주의적 요소를 지향했을 뿐만 아니라 850년대 이후 경제학 비판의 심화와 1860년대 국제노동자협회에서의 실천, 1871년 파리 코뮌의 경험 등을 배경으로 해 어소시에이션 개념을 이론적 실천적으로 구체화하는 방식으로 진화했음을 확인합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정성진, 2019. 1990년대 이후 마르크스에 대한 사회론 연구의 혁신. 어소시에이션을 중심으로 마르크스주의 연구 16권 2호 페이지 111에서 142를 봐주세요. 이 연구는 2018년 대한민국 정부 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의 지원을 받아 진행했습니다. 유익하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이 채널은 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이 후원합니다. 이 채널은 덕성여자대학교 지식문화연구소 네트워킹 지원사업단이 제작하고 관리합니다. 고맙습니다.